꿈여우 박스.
좋아요, 꿈여박스의 깅도입니다. 오늘은 파우무루로 47초에 12,000 캐피 버는 개이득 캐피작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로켓런처에 플러스 극성탄환, 마이너스 극성탄환, overheat 칩셋, 충전형 에너지 배터리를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이 공략에서 중요한 점은 충전형 에너지 배터리로 발사되는 공격도 모두 명중시켜야 합니다. 이걸 포함한 모든 공격을 명중하는 걸 딜 손실이 없다고 표현하겠습니다. 1페이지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올라가면서 한 발 쏘고 파우무루가 여기까지 내려오면 오른쪽으로 가서 벽에 붙어서 공격해줍니다. 약 두 칸 올라가면서 쏘고 이동하면 대충 맞습니다. 파우무루가 별사탕을 쏘면 파우무루를 돌아서 왼쪽으로 와줍니다. 왼쪽으로 빠지면서 공격하고 피하고 공격하고 여기까지 딜 손실 없이 진행했다면 파우무루가 정확히 이 위치에서 멈추면서 2페이지로 넘어갑니다. 파우무루를 돌아 오른쪽으로 와서 공격합니다. 이때 4명 모두 중앙에 겹쳐 서줍니다. 파우무루가 점프하면 왼쪽으로 이동해서 공격하고 벽에 붙어서 또 공격하고 파우무루가 별사탕을 쏘면 파우무루를 돌아 오른쪽으로 와서 또 공격해줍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공격해줄 건데요. 공격과 동시에 이쯤에 4명이 모두 겹쳐서서 얼음도 겹쳐줍니다. 또 여기까지 딜 손실 없이 진행했다면 오른쪽에서 공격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남는데요. 네, 공격해줍니다. 파우무루가 정확히 이 위치에 멈추면서 3페이지로 넘어갑니다. 파우무루가 기우뚱 하는 동안 위로 올라와서 한 대 더 때려주면 파우무루가 점프하고 중앙으로 이동해서 필살기를 준비하는데요. 이때 한 대도 안 맞은 사람이 있고 전부 다 HP가 700 이상 남았다면 필살기를 무시하고 오른쪽에서 공격해줍니다. 파우무루는 여기까지 와서 멈추는데요. HP가 많이 남은 사람은 벽에서 세 번째 칸에 서서 몸빵해주고 나머지는 두 번째 칸에 서서 다같이 공격해줍니다. 그럼 단 47초 만에 12,000 캐피 획득! 참 쉽죠? 사실 쉽진 않습니다. 공략을 이해하고 빗나가는 공격 없이 완벽하게 움직여야 하는데요. 영상처럼 완벽하게 47초 만에 잡으면 좋겠지만 조금 어긋나도 어쨌든 그냥 잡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고 쉽게 잡아 캐피를 벌 수 있습니다. 저희만 해도 이 공략을 익히고 나니까 100만 캐피 이상 모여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공략으로 파우무루 캐피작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 집중!
싫어요.
이게 뭐하는 짓이다냐.
아파요.
<laughs>
할 수 있어요.
못해.
할 수 있다고요.
안 돼.
텐트.
아래로. 오케이. 얼음.
생성.
오케이.
완벽. 오케이, 다 피 괜찮아요. 청왕님이 한 대 맞죠?
<laughs> 야, 둘 다 나가지 마.
아, 제 뒤에 계세요.
아까워.
오케이, 47초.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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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야후 도이 내일이면 난 100만 1호 꿈여우 돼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